이 집의 정말 큰 메리트는 요새 분양받기 얼마나 힘들어요.
그렇죠.
분양받기 얼마나 힘들고 아직 자녀도 없으신데 그럼 점수가 부족하실 거 아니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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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근데 이쪽에서 거의 신축이에요.
예.
리모델링이 되고 바로 입주니까.
너 나보다 형이지?
저 죄송한데 여러분들, 이거는 그냥 그 생활 그냥 약간 팁, 팁인데요. 여러분 혹시라도 택시를 타시게 되시면 아빠 사자를 꼭 기억하세요. 번호판에 아바 사자가 없으면 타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알겠죠?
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공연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쓰었고 그 다음에 돈도 썼는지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아래 시간, 그 다음에 돈 저희가 전부 다 아깝지 않을 수 있도록 밤을 적게 자더라도 열심히 연습을 했었고.
아이고, 아유. 야, 너는 멤버가 일곱.
주 거래처는 엔시티즌입니다.
근데 주 거래처? 팬들한테 주 거래처는 좀 심한 거 아니에요?